아니,
백미! 백미가 맛있잖아, 근데. 어, 그냥 살찌고 뭐 살찌고 먹어. 이제 돌아서 나가자.
백미 맛있긴 해. 난 살 안 쪄.
나가자.
내가 보니까.
나는 쪄. 나 이 킬로그램 쪘더라.
안 찌더라고. 내가 네? 이불 정찰해야겠네. <laughs>
네. 엄청 넓어. 막 그래서 이렇게 몇 번을.
자, 퇴실하시기 전까지 여기서.
오빠 저기 나가보니까 괜찮았어? 구경하고 좀 있어. 산책 저녁에 해도 되지? 오빠 이거 부어주세요.
네. 자, 들어갑니다.
네. 오, 맛있겠다.
한 번에 다 붙는 게 맞아요?
네. 아, 근데 아까 내가 보내, 보여준 영상 너무 눈물 나지 않아?
약간 엄마.
약간 복잡 미묘한 감정이었어. 슈 이렇게 딱 그, 알겠지? 딱 이렇게 하면 먹잖아. 알지? 또 호기심 딱 자극해줘야지. 슈 비행기 날아갑니다.
되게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행, 만약에 십이라고 하면은
왜? 왜? 그래야지 약간 조금 더 소확행의 느낌이 더 강하나?
음 거의 거의 검은색인데 끝에만 한 일 센티미터만?
삼 센티미터.
아, 그렇게 많이 남았어?
흰머리 소감이 어때요?
어, 좀 착잡해요.
오! 오! 유후. 음, 음료수 같다. 그치? 대박이야. 갈매기죠?
네.
어, 새우도 올라가니까 좋다. 까져 있어가지고, 그치? 깔 필요도 없고.
음, 좋죠.
네.
먹기가 편해요.
어, 잘 굽네?
응, 그래.
오, 날씨 좋다.
자기야.
왜?
저, 저 고생하고, 왜 이렇게 고생하고 있어?
왜?
밥 다 해왔어.
잘했어. 저 알, 알탕 봐봐, 오빠.
오, 아, 다 익었네?
좀 쫄았지?
어, 완벽해.
고기도 내가 보니까 다 익은 것 같아.
뭐야?
좀 안 타게 잘했지?
너무 잘했어, 자기.
딱 여기 영상 찍고 있으니까 오빠 햇반 자랑해줘.
응, 햇반? 어.
아니, 딱 이쪽.
응. 이백십 그램.
<laughs> 뭐라고요?
이백십 그램. 백미.
백미.
응, 백미. 아, 뜨거.
아, 뜨거.
응.
어, 갔어.
또 있어. 막 열 개가.
가봐. 일어나. 들어가. <laughs> 나오세요.
어, 잘 돼 있다.
빠르게 뭐
응. 예쁘다.
한 번 더 하긴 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
그래도 깔끔 우리가 분리수거하기 좋잖아.
음, 한 번 해놓으면 그래도 일 차로.
응. 하, 밤 공기 좋다, 그치?
응. 그거 막- 너무 영화 맞나? 영화야?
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.
뭐.